안녕하십니까, 홍기빈 클럽입니다. 오늘은 경제성장과 생태위기 이 부 현재편입니다. 어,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천구백칠십이 년에 나온 성장의 한계라는 책, 여기서 제시됐던 불길한 시나리오, 아니 흉측한 시나리오가 과연 맞았을까요? 그 책 나온 지 지금 오십 년이 꼭 지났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이죠. 자, 지금 지난 오십 년의 데이터가 축적이 됐으니까 이제 한번 평가해 볼 때가 됐습니다. 자, 그거 맞았을까요? 그리고 지금 우리는 어디 있을까요? 자, 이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이천 년대 들어와서 이 책을 재평가하는 연구가 몇 번 나와 있었습니다. 호주 정부의 과학연구기관인데요. 어, Commonwealth Scientific and Industrial Research Organization 이라고 하는 곳이 있어요. 여기서 이천 년대 초까지, 그러니까 지난 삼십 년간의 데이터를 갖다가 모아가지고, 그래서 이 성장의 한계에 나온 시나리오들이 맞았냐, 그 예측 그대로 된 거냐, 이걸 한번 보자, 뭐 이렇게 됐습니다. 어, 여기서 충격적인 결론이 나옵니다. 이 연구를 맡았던 그레이엄 터너라는 박사의 결론에 따르면요, 어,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지구적 산업 문명이 걸어온 궤적을 보면요, 그, 거기 나오는 최악의 시나리오, 즉 살던 대로 시나리오에서 예측된 궤적하고 참 놀랄 정도로 일치한다라고 하는 무서운 결론이었습니다. 여기서 잠깐만, 제가 이 원래 이 명칭, 그러니까 business as usual이라고 하는 이 명칭을 갖다가 이 살던 대로라고 제가 번역을 해서 이 살던 대로 시나리오 자꾸 이렇게 부르니까 이 사람들이 좀 오해를 하는 것 같아요. 살던 대로 그러니까 뭔가 평온하고 막 좀 안심스럽고 막 이런 느낌이 들잖아요. 근데 한번 속뜻을 생각해 보세요. 그게 아니고 우리가 그냥 계속 그냥 그 경제성장 계속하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소비하고 살다 보면은 지구 문명 붕괴한다, 이런 무서운 얘기니까 좀 다른 이름으로 불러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부터 살던 대로 시나리오가 아니고요, 먹고 죽자 시나리오라고 부르겠습니다. 자, 어쨌든 터너 박사의 보고서에 나오는 이제 그림을 같이 한번 보시죠. 이 그림을 보시면은요, 거기 이제 점선이 있고 실선이 있죠. 점선은요, 그 성장의 한계, 먹고 죽자 시나리오에서 예측된 바에 앞으로 이렇게 되면서 우리 망한다라고 하는 그 궤적이 점선으로 나온 겁니다. 그 다음에 굵은 실선으로 표현된 거는 그 이후 삼십 년 동안 실제로 지구적 산업 문명이 어떤 모습을 보였느냐라고 하는 그 궤적을 보여주는 실측 데이터들입니다. 자, 뭐 한눈에 보더라도 이 놀랄 정도로 이 점선과 실선이 이렇게 아웅다웅 하면서 함께 어깨 걸고 걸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문제가 심각해지는 게, 그 전에 이제 경제학자들은 이 월드 쓰리라는 예측 모델이 엉터리다, 그 믿을 거 못 된다라고 비난을 퍼부었는데, 여기서 이제 완전히 얼굴이 시커멓게 되는 거예요. 할 말이 없습니다. 이렇게 장기적인 예측이 이렇게 정확하게 맞는 경우는 사실 거의 전무후무하다시피 할 겁니다. 자, 이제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.
예, 거기다가 이천십 년대로 들어오면은 세계 경제 위기가 나가지고 경제가 망하잖아요. 성장이 침체되잖아요. 거기다 기후 위기 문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막 나오고 이러니까 이제 불안감이 팽배됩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영국에서, 영국 의회에서 이 초당파적인 그 위원회를 구성합니다. 그러니까 보수당, 노동당, 뭐 사민당 할 것 없이 같이 조사위원회를 꾸려가지고, 야, 이, 이 책이 이거 맞냐? 이, 이 책이 예언 이대로 된 거냐? 뭐 이렇게 이제 물어봅니다. 그래서 그 보고서가 나오는데요. 이 보고서를 맡았던 그 경제학자 팀 잭슨과 그 동료들이 이천십육 년에 제출한 보고서에 따르면요, 결론이 동일합니다. 현재 사회가 그 먹고 죽자 시나리오를 그대로 따라가고 있다라고 하는 불안한 증거가 존재한다라고 하는 게 결론이었습니다. 그런데 이 영국 의회 보고서는 뭐 새로운 데이터를 그동안 찾은 건 아니었었어요. 그런데 바로 작년 이천십일 년에 음, 따끈따끈한 연구가 하나 나왔어요. 이게 세계 최대의 다국적 회계법인 중에 왜 케이피엠지라고 하는 데 있죠? 거기 보면은 이제 그 지속 가능성 조사를 맡은 파트가 있는데, 거기서 일하는 그 분석가, 어, 가이아 해링턴이라고 하는 여성 경제학자가 있습니다. 이분이 그 개인 차원에서 한번 작업을 해본 겁니다. 그러니까 뭐 어떤 기관에 펀딩을 받거나 뭘 한 게 아니고 개인 차원에서 그 이천이십 년까지의 데이터를 쭉 모아가지고 이 예측이 맞았는지를 본 거예요. 먼저 그 이 성장의 한계에 보면은 시나리오가 열두 개가 제시가 되는데 이게 중첩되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이 해링턴은 요걸 일단 네 개의 시나리오로 압축합니다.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 시점의 데이터까지 모아가지고, 어, 요 네 개의 시나리오 중에 지난 오십 년 동안의 궤적과 제일 비슷하게 일치하는 게 무엇이었느냐 순위를 매깁니다. 자, 이제 순위를 발표하겠습니다. 어, 나쁜 소식하고 좋은 소식이 교차할 것 같아요. 어, 우선 나쁜 소식입니다. 네 개의 시나리오 중에 가장 이상적인 시나리오, 그러니까 안정된 세계라는 시나리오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 이제 지속 가능한 세계, 인구도 안정되고 산업 생산도 안정되고 오염도 안정되고 등등. 이게 꼴등입니다. 즉 가장 가능성이 멀리 떨어진 시나리오가 이 안정된 세계인 것 같아요. 이건 물 건너가 같은 것 같다는 겁니다. 나쁜 소식이었습니다. 자, 이제 좋은 소식입니다. 먹고 죽자 시나리오가 삼 등을 차지했습니다. 그러니까 그 흉측한 그 시나리오가 상당히 지난 오십 년 동안의 데이터와는 상당한 뭐 어느 정도 거리가 있다. 그러니까 그대로 우리가 지금 가고 있는 건 아닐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였어요. 좋죠. 자, 이제 나쁜 소식 차례입니다. 다시. 남은 두 개의 시나리오가 공동 일 위를 차지했는데 그 공동 일 위를 차지한 두 시나리오의 이름은요. 하나는 총체적 기술혁신 시나리오. 어, 이건 좀 괜찮게 들리죠. 근데 두 번째가 참 허탈한 결론입니다. 먹고 죽자 투 시나리오입니다.
먹고 죽자 시나리오가 하나 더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본래의 먹고 죽자 시나리오는 자원의 양이 늘지 않는다는 걸 전제로 전, 이, 전개되는데, 이 먹고 죽자 투 시나리오는요, 자원의 양이 두 배다라고 하는 전제에서 시작합니다. 자, 그런데 그래 봐야 붕괴한다라는 결론은 똑같습니다. 어, 자, 보세요. 자, 자원의 시작점이 훨씬 높죠. 그래서 한동안 지속되고 그러지만은 경제성장이 계속되면은 결국 뭐 시점만 늦춰질 뿐이지 다 바닥으로 처박혀서 고갈되는 건 마찬가지입니다. 더 나쁜 게 있습니다. 이 먹고 죽자 투 시나리오가 사실 더 끔찍한데, 오염 보세요. 오염. 오염의 증가가 원래 그 시나리오처럼 그냥 늘다가 줄는 게 아니고요. 완전히 천장을 뚫고 위로 그냥 하늘로 치솟아 버리죠. 승천을 합니다. 어, 실제로 이 시나리오가 지난 오십 년간 우리가 기억하는 경험하고도 상당히 비슷합니다. 어, 그동안 우리가 새로운 유전도 굉장히 많이 발견했고 각종 채굴 기술도 아주 일취월장을 했기 때문에 사용 가능한 자원의 양이 계속 늘어왔습니다. 그 대신에 오염이 폭발적으로 늘었죠. 그래서 지금 우리가 기후위기까지 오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그 결과는 뭐냐? 원래 먹고 죽자 시나리오처럼 결국 인구도 격감하고 식량 생산도 줄고 경제 성장도 정체하면서 총체적인 붕괴로 간다라는 겁니다. 자, 공동 일 위를 했던 이보다 조금 나은 시나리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이 보시면은 총체적 기술 혁신은 어떻게 생겼냐? 이 경우에는 기술 혁신이 계속 벌어져요. 그래서 그 덕분에 오염이 크게 늘지 않죠. 그 다음에 어, 산업 생산, 자원의 고갈도 그렇게 심하지 않고요. 인구도 안정되고요. 그래서 우리가 최악의 붕괴다라고 할 만한 사태는 우리가 피해갈 수 있게 됩니다. 그런데 변하지 않는 것도 있습니다. 산업 생산이 결국 감, 감소하죠. 그리고 경제 성장이 결국 멈추게 되죠. 그 이유가 뭐냐? 기술 혁신에 우리가 너무 많은 자원과 비용을 쏟을 수밖에 없으니까 이 경우에 기술이라고 하는 게 소비하고 성장을 늘려주는 자본주의적 기술이라고 보기는 힘들잖아요. 사회와 생태의 자, 지속가능성 기술이니까. 그래서 결국 최악은 피해가지만 경제성장이 멈추게 되는 거는 피할 수 없다. 이런 시나리오입니다. 해링턴의 연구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현재 지금 인류는 이 먹고 죽자 투 시나리오하고 총체적 기술혁신이라는 시나리오가 어디로 갈지가 아직 결정되지 않은 상태라고 합니다. 이제 결정적인 것은 향후 십 년 동안 인류가 어떤 선택을 하냐에 따라서 이쪽으로 갈 거냐 이쪽으로 갈 거냐라고 하는 갈림길에 서 있는 게 현재 시점이라는 얘기인데요. 만약에 음, 인류가 이 이천삼십 년 이 경제성장이 멈출 수밖에 없다는 현실을 받아들이지 않고 또 계속 그냥 먹고 죽자 이러면서 계속 소비 늘리고 이러다 보면은 망하겠죠. 그런데 이 현실을 받아들이고 우리가 탄정된 인적 물적 기술을 지속가능한 기술을 만드는 데 집중을 한다면은 그나마 나은 길로 갈 수가 있게 됐습니다. 그래서 관건은 결국 어느 쪽 시나리오든 이천삼십 년에서 이천사십 년 사이에 경제성장의 한계를 맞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게 이분의, 어, 저, 이 시뮬레이션인데, 이 엄연한 현실을 인류가 받아들이고 경제성장을 다 체념할 것이냐 말 것이냐, 이게 결정적인 문제가 아니겠느냐라는 겁니다. 아, 여기서 참 허탈한 일이 있습니다. 성장의 한계의 저자들이요, 어, 비관론자들이 결코 아니었습니다. 어, 이렇게 흉측한 시나리오로 가는 일을 얼마든지 막을 수 있고, 산업 문명의 조직 원리와 운영 원리를 무한한 경제성장이 아니고 인간과 자연의 행복 그리고 지속가능한 삶이라는 것으로 전환을 하는 노력을 늦어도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까지 시작을 할 수만 있다면 얼마든지 이런 사태는 피할 수 있다라는 낙관론이 사실은 이 책의 중요한 주장이기도 합니다. 문제는 이 책을 갖다가 칠십 년대부터 이 경제학자들 뭐 할 것 없이 있는 대로 조롱과 비난을 퍼부어 버렸기 때문에 지난 삼십 년 아니 오십 년 동안 이 조언을 거짓말이라고 조롱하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먹고 죽자의 길을 계속 걸어왔던 겁니다. 시간이 너무 아깝습니다. 남은 시간이 더 적어서 더욱 초조합니다. 아, 그래서 이번 동영상은 그 옛날 유행가 한 대목 부르고 끝낼까 합니다. 갈매기 기룩기룩 떠나가는데 기룩기룩 이 시간이 아깝지 않소. 예, 홍기빈 클럽이었습니다.